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좀 전에 소개받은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박주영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릴 것은 이제 디지털 수산 관련돼서 표준화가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표준화하고 있는지를 어, 말씀드리려고 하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표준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clears throat> 그냥 어떤 피상적으로 표준이 어, 뭐 표준, 뭐 표준이 있을 것 같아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그 표준은 사실은 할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수조를 한다, 그 양식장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양식장에 보면 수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수조의 사이즈도 사실은 표준을 만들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수조에 들어가는 유리, 그것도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수조에 물이 얼만큼 있었을 때 깨지지 않도록 두께는 얼마나 되고 투명도는 얼마나 되고, 또 디지털 그 수조가 들어있는 그 건물, 건물도 보면 환기를 위해서 혹은 온도 조절을 위해서 어느 정도 높이가 되고 어떤 정도 사이즈가 되고 그런 여러 가지 표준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한 뭐 뱀장어를 키운다 했을 때 뱀장어를 어떤 식으로 키워야 된다, 뭐 먹이는 뭐 몇 번 준다든지 하는 규칙 같은 걸 정해놓는 것도 하나의 표준이 될 수 있고요. 근데 저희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것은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그 분야가 있지만 어, 통신 쪽 관점, 뭐 쉽게 말해서 아이오티라는 얘기가 있고, 그다음 뭐 데이터, 뭐 빅데이터라는 얘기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굉장히 많은 분야를 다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협소한 아이오티와 그다음 데이터 관점에서 이제 디지털 수산을 어떻게 표준화할 것이냐. 그리고 어, 서두에 뭐 미리 결론을 말씀드리겠지만, 어, 사실 디지털 수산은, 수산 양식은 아직은 어, 표준화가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쪽 분야, 그 농업 같은 데서 어떤 식으로 표준을 진행했더라. 그러니까 그 농업 쪽 하면서 뭐 잘못된 것도 있고 잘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뭐 좋은 건 따르고 안 좋은 거는 좀 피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디지털 수산 쪽에 표준화를 좀 더 더 잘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취지에서 이제 화두를 한번 던지고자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어, 갖고 온 자료는 디지털 수산 관련돼서 국내와 국제의 표준화 진행되는 거, 어떤 쪽에서, 그러니까 어느 그룹에서 지금 현재 표준화를 하고 있다더라, 그걸 좀 소개를 좀 드리고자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국내에서는 이제 티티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저기, 어, 정보통신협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워킹 그룹 사이육일이라는 곳에서 디지털 수산 관련된 표준화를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표준들이 현재 만들어지거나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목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아까 처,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디지털 수산에 관한 그 수산 양식에 대한 표준화를 하려면은 도대체 어떤 걸 좀 참조했으면 좋겠느냐, 어떤 방향으로 진행했으면 좋겠느냐라는 취지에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스마트 농업에 관련된 그, 그 그동안 해왔던 것을 간략하게 맛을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디지털 수산 관련된 국내 국제 표준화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국내는 어, TTA라는 곳이 아직은 전무한 상, 전무후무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TTA 한 곳만 지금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고 아직은 다른 곳에서 표준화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국제의 경우에도 보면은 물론 양식 같은 경우는 아이에스오 쪽에서 뭐 원양어선이라든지 뭐 무슨 고기 잡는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규정에 대해서 규칙에 대해서 표준화를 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아이오티 센서를 이용을 한 혹은 뭐 자동화 기기를 이용을 한 뭐 먹이를 주는 그런 기계를 이용을 한 그런 자동화 디지털 수산 쪽은 아직 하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단 아이티유티라는 곳 하나에서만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TTA라는 곳에서는 현재 어, 수산 양식에서 사용되는 용어들, 왜냐하면 용어라는 것은 표준을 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어가 달라지면 서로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수산 양식에 대한 용어를 지금 어, 어, 여기 하나 이미 표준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 데이터 모델이라든지 그 다음에 넙치류, 질병에 관한 데이터, 그 다음에 그 유수식, 수산양식 시스템에 대해서 센서가 어떻게 어, 기술될 것이냐, 센서의 데이터 값은 어떻고, 소위 말해서 이제 메타데이터 같은 것이 어떤지에 대해서 이제 표준을 할 것인데, 이것들이 아마 올해 말과 내년 말 때쯤 해서 각각 두 건, 한 건 정도가 이 표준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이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제 표준 쪽은 어, 그 아이티유티라는 곳이 있어요. 아이티유티라는 곳은 유엔 산하에 삼 대 국제 표준화 기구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많이 아시는 아이에스오 아시죠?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뭐 그래서 뭐 서비스 표준도 있고 막 그런 아이에스오라는 데도 있고요. 그다음 아이이씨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그 정, 뭐, 그 해외여행 같은 데 가면은 이게 콘센트 있죠. 그거 보면은 동그란 것도 있고 삐죽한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표준화를 만드는 것이 아이이씨, 대표적인 것이, 어, 대표적으로 만든 것이 아이이씨라는 곳이 있고요. 아이티유라는 곳은 이제 점, 전파. 뭐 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이동통신 보면 전파 그, 그 뭐 frequency 쪽 뭐 도메인을 갖다 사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표준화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그 전신 전화 같은 것을 표준화하는 쪽이 이제 아이티유티라는 곳인데, 아이티유티라는 곳은 통신 쪽 관점에서 혹은 아이오티 관점에서 이제 그 수산 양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수산 양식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어떠한 시나리오가 있는 것인지를 얘기를 해주는 그 smart aqua use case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그 수산 양식에 대한 관련된 데이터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표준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어, 뭐 아시겠지만 그냥 간략하게 표준화 만드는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국내 표준이나 국제 표준을 참여를 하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우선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이 그렇습니다. 그 표준 어떤 항목을 표준화하겠다라는 과제를 제안을 합니다. 과제를 제안을 하면은 마치 논문 우리가 뭐, 뭐 같은 거 했을 때 이제 뭐 proposal 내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제안을 하면은 그래서 그 표준을 만들어도 괜찮겠다라고 표준 과제가 선정이 됩니다. 그 선정이 되면은 그 표준안에 대한 그런 초안을 만들고 그 초안을 다 작성한 다음에 그냥 내가 만든 상태로 표준 딱 시키면 얼마나 좋아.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서로 다 같이 쓰는 표준이 아니겠죠. 그건 특허나 뭐 그런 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표준을 초안에 대해서 그 각지 각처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갖다가 서로 공유를 합니다. 의견 수렴을 합니다. 마지막 의견 수렴을 통해서 뭐 아무런 뭐 그 의견 같은 게 없으면은 TTA가 아, 우리는 티티에이라는 이름을 걸고 이것을 표준으로 공고합니다라고 해서 이제 공, 표준 공고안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제 어, 글씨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 TTA 쪽에서 TTA 홈페이지도 있는 그림인데 여기서 이런 절차를 통해서 표준을 만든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TTA 그러면 도대체 어, 티티에이라는 곳에서 좋아. 그럼 티티에이라는 곳에서 표준을 만든대. 그럼 자, TTA 중에서 어디 가서 어느 부서 가서 만들 것이냐 라는 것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티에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여덟 개 기술위원회라고 해서 뭐 통신 쪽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아이오티 관련된 ICT 융합, 뭐 정보 보호, 보안 같은 거, 그 다음에 방송, 뭐 정보 기반, 이동통신 쪽 관련된 분야가 있습니다. 이 분야 중에서 우리는 ICT 융합, 그러니까 digital convergence에서 뭐 스마트 도시, 뭐 스마트 공장, 스마트팜, 스마트 양식 같은 것이 있는 곳이 이제 ICT 융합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보면은 스마트 농축수산, 지금 현재 그 피지 사일육에서 제가 지금 의장으로 있는 그 그룹이 되는 거겠고, 이 스마트 농축수산 그룹 중에서 특별히 디지털 스마트 수산 양식 쪽 관련된 그 과제를 가지고서 working group을 만듭니다. 그것이 working group 사이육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로 이제 디지털 수산 관련된 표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이티유티에서 그 해외에서 국제 표준에서 어떻게 표준을 만드느냐, 이것 또한 그 티티에이에서 만드는 건 똑같습니다. 우선 과제를 제안을 하고 그 과제가 채택이 되고, 그럼 채택되면은, 어 이제 그 표준을 만들어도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럼 그 다음부터는 계속 문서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 문서 작업한 다음에 의견 수렴을 통해서 이제 아이티유티라는 곳에서의 표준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절차는 사실상 뭐 아이에스오라든지 아이이씨 그런 국제 표준화 기구도 마찬가지고, 뭐 아이티에프라는 쓰리지피피 같은 데도 다 유사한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은, 어, 분-, 분들은 이 문서를, 그 자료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더 궁금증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아이티유 홈페이지나, 어, 티티에이를, 어, 접, 저기 컨택하시면은 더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좀 전에 티티에이에서도 보면 여덟 개의 분야 중에서 뭐 ICT 융합이라는 분야에서 그 디지털 수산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어, 드린 것처럼 아이티유티라는 곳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열 개 정도의, 어, 파트가 있습니다. 그 여기서는 스터디 그룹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에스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중에서 에스지 십일은, 어, 프로토콜 쪽, 그 다음에 십삼은 그 퓨처 네트워크, 그 다음에 십육은 어, 뭐 넙치 같은 영상 같은 거를 다룰 수 있는 멀티미디어, 그 다음에 에스지 이십은 아이오티 쪽 관련된 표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표준으로 만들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 근데 이것이 만약에 아이오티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에스지 이십이라는 곳에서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만들려는 것이 이미지 프로세싱이라든지 이미지가 호환한다라고 하면은 이십이 아니라 십육 쪽에서 해지된다라는 그런 파트 쪽으로 이제, 어, 아시면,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뭐 그 디지털 수산 쪽 관련돼서 표준화가 주로 어떤 것이 있느냐, 이거는 이제 다음 세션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이제 수박 겉읽기식으로 사이육에서 만들어 놓은 혹은 만들고 있는 그런 표준 쪽 관련돼서 가볍게, 어, 제목만 좀 터치를 하고자 합니다. 사이육일에서는 그 용어, 아까 맨 처음 말씀드렸지, 용어에 대한 표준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한 어떤 용어들이 만들어졌느냐 하면은 뭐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개방형 양식이라든지 뭐 개체수, 개체중 같은 이런 그 수산 쪽에서는 이게 되게 흔할지도 모르겠지만 다른 쪽 분야에서는 이게 굉장히 생소한 용어거든요. 그래서 그 용어를 갖다 설명하는 것이 백팔십일 개 정도의 용어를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쪽 관련해서도 보면은 물론 여기서 실제 뭐 그, 어, 수산 쪽 종사하시는 분들은 뭐 양식하는 데 있어서 뭐 목표 출하량이라든지 사료라든지 뭐 그런 게 너무 쉽게 생각을 하세요. 하지만 그 이외의 사람들은 사실은 그게 굉장히 어려운 그 개념이거든요. 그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데이터가 어떤 단위로 어떤 형태로 쓰이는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킬로그램 단위의 소수점 하나나 소수점 두 개냐라는 것을 갖다가 이제 집어넣는 것이 바로 이제 데이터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넙치류 쪽 질병 이미지에 대해서는 제 넙치에서 질병이 있다. 이거를 갖다가 요즘에는 다 이제 인공지능을 하지 않습니까? 인공지능은 사실 뭐 옛날에는 아까 데이터 자기가 feature를 뽑아서 했지만 요즘에는 그냥 사진만 꽝 찍어서 보내주면 되잖아요. 근데 사진을 찍을 때도 제대로 찍어야지, 안 그러면 좀 문제가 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 질병 이미지를 어, 자기네들 얻기 위해서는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데이터 수집에 대한 그 지침을 갖다가 한 것이 바로 이 표준 내용이 되겠고요. 주를 이루는. 그 다음에 그 말씀드렸듯이 뭐 유수식 스마트 수산 양식에서 센서 데이터 같은 게 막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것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그 뭐 단위라든지 뭐 그 다음에 그 포맷이라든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을 하는 뭐 디지털 수산 양식 시스템의 센서 데이터 기술 방법, 메타데이터를 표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오 년도 내년도에 이십오 년도 내년도 말쯤에 어, 완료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 이제 그 시간도 그렇고 해서, 자, 그러면은 지금 뭐, 뭐 수산 양식 쪽에 보면은 표준이 좀 필요하기는 해. 근데 도대체 표준이 왜 필요하냐? 도대체 뭘 위한 표준을 만드느냐? 그냥 표준을 위한 표준 만들어? 그냥 과제 성과를 위해 만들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왕이면은 우리가 표준이라는 것을 만듦에 있어서 그 의도를 갖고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표준을 함에 있어서 왜 필요하느냐? 표준이 어떤 부분을 고민해야 되느냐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우선 그 농업 쪽에서는 사실은 이런 고민 때문에 표준을 시작했습니다. 뭐냐면은 농업 쪽에서 그 스마, 온실 같은 거 보면은 어, 비닐하우스 있지 않습니까? 비닐하우스가 다 생김새가 다 달라요. 어떤 건 되게 높은 것도 있고 어떤 건 조그만한 것도 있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거기에 들어간 작물과 그다음 작물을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토마토 같은 경우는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그 온실이 필요하고, 참외나 수박 같은 거는 바닥에 조그만한 것만 있으면 돼요. 그렇게 다 각기 다른 작물을 키우다 보니까 설치 환경이 달라지고, 또 그 설치 환경에서도 보면은 어떤 놈은 물만 주면 돼. 어떤 놈은 되게 정밀하게 제어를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센서라든지 제어기도 다 달라지는 거예요.
자, 저도 그래서 이제 수산 쪽에서도 보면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양식장에서 수조가 이따만하게 큰 것도 있고 어떤 건 조그만한 것도 있고 하여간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어떠한 센서가 들어가는지, 어떠한 제어기, 어, 구동기라고 얘기를 하죠. 액추에이터 같은 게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고, 우리는 표준은 그러한 그 다양한 장비들을 있었을 때 어떻게 하면 서로 호환이 될 수 있는지, 어떻게 바꿔 낄 수 있는지를 주로 중점을 두고서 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이제 그 표준화에 대한 그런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농업 쪽에서는 그 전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기기들이 있죠. 뭐 센서도 있고 제어기도 있고, 이것을 그냥 이름이 다 모델별로 하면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좀 약간 규칙성을 단순화 좀 시켰습니다. 어떻게 단순화 시켰느냐면은 이런 기기들을 갖다가 기능별로 이렇게 쪼개나 버렸어요. 그래서 뭐 sensing, 센서 같은 경우도 sensing 기능하고 뭐 센서 모듈, 그 다음에 구동기 같은 경우, 뭐 에어컨 같은 경우도 구동 기능하고 구동 모듈 이렇게 하고, 뭐 제어 기능이라든지 운영 기능, 통합 기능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좀 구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조그만한 그 제어기라고 했을 때는 뭐 제어 기능만 있지만, 만약 클라우드에 붙어 있는 경우에는 클라우드에 제어 기능도 있고 뭐 운영 기능도 있고 뭐 유저, 뭐 사용자 통합 기능 뭐 그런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될 수 있는 거죠. 그런 취지에서 그래서 어느 쪽 인터페이스를 서로 맞춰야지만 뭐 클라우드와 조그만한 단말기가 서로 호환이 될 것이냐, 그런 쪽에서 이제 표준을 아이템 뽑기 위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스마트팜 쪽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시작됐다고, 그 전부터 시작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벌써 한 십 년 넘게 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수산양식 쪽은 그에 비해서는 약간 좀 늦게 시작이 됐죠. 그래서 한 약 한 오 년 정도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스-, 디지털 농업 쪽 관련된 그 스마트 농업에 관련된 부분을 좀 벤치마킹하기 좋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자, 우선 스마트팜, 스마트 농업 쪽에는 크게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쪽에, 비닐하우스 관련된 시설 원예. 시설 원예는 이제 뭐 비닐하우스도 있지만 뭐 유리 온실도 있고 뭐 식물 공장 같은 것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쪽으로 하느냐면은 전체적으로 이 스마트 온실이 어떠한 일반적인 요구 사항이 있느냐, 뭐 용어라든지 뭐 그다음 use case 같은 걸 다룬 일반 사항이라든지, 그다음 통신 쪽, 그다음에 뭐 양액기라든지 뭐 씨씨티비 온실 운영 시스템 같은 그 단말 쪽 관련된 시스템, 뭐 그런 쪽으로 각각 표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현재 만들어 놓은 것 중에서도 보면은 스마트팜 중에 가장 표준이 많이 진행되었고, 케이에스도 여덟 개, 뭐 TTA도 한, TTA 표준도 한 서른다섯 개 정도 굉장히 많은 수의 표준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다 쓰느냐? 아닙니다. <laughs> 그거는 불행히도 아직 쓸만한 건 쓰는데 아직도 계속 진행 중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많이 좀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축사, 그 동물 뭐 오리도 있고 뭐 소, 돼지, 닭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위한 온실 그 축사가 되겠습니다. 얘도 보면은 그 시설 원예에 비해서 좀 약간 좀 얘도 좀 늦게 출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수가 많지는 않은데 방식 통신하는 것도 보면은 통신 인터페이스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요구사항, 뭐 그런 일반 사항 같은 부분들이 우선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지금 계속 뭐 점차적으로 뭐 그, 어, 급이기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표준을 만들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농업 쪽에서는 그 축사도 있지만 그 콩, 뭐 밭이라든지 과수원 같은 거에 대한 노지 분야가 있는데, 이거는 아직도 스마트팜 분야에서는 굉장히 아직 시작되는 부분이 굉장히 진도가 떨어지는 부분이고, 여기서는 근데 대신 트랙터라는 굉장히 큰 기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랙터라는 기계가 주로 이제 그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아이에스오 표준을 국내 표준으로 만드는 부합화 표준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분야를 보시면은 얘는 약간 뭐 이양기, 수확기, 뭐 드론 같이 각각 특별한 기계에 대한 표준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그, 어, 제가 사실 수산 쪽에 대해서는 잘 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수산, 수산 분야는. 하지만 수산 전문가가, 어, 그 스마트 농업이라든지 그런 쪽에 이미 했던 분야의 그 전례를 살펴보시면은, 아, 수산 쪽에서도 이런 쪽에 어떤 표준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어, 과거에는 농업 쪽에서 이렇게 만들었지만 수산 쪽은 그거보다 약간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어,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